안녕하세요 여러분. 혼밥하는 여자 밍주주입니다. 오늘은 홍대의 돈가스 맛집 혼카츠에 다녀왔습니다. 일식 돈가스 맛집인데요. 여러분은 일식 돈가스를 좋아하시나요? 경양식 돈가스를 좋아하시나요? 위에서 투표해주세요. 혼가츠는 다른 돈가스 집과는 다르게 소스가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제가 주문한 메뉴는요. 치즈카츠, 달콤카츠, 돈가스 김치나베 이렇게 세 메뉴 시켰고요. 원래 둘이 갈 때 세 가지 메뉴를 시키는 건 당연한 거 아시죠? 일식 미소시루보다는 시래기국 같은 느낌이었고요. 건더기가 많은 편은 아니고 간도 강한 느낌이 아니어서 기본으로 입가심하기에 매우 좋았습니다. 치즈카츠가 가장 먼저 나왔어요. 구성으로는 치즈카츠 6피스, 샐러드, 쌀밥 이렇게 나왔고요. 치즈카츠 안에는 깻잎이 들어있었고 치즈와 깻잎 향이 어우러지면서 느끼함을 싹 잡아주어서 매우 좋았어요. 여기 치즈 쫙 늘어지는 거 보이시죠? 치즈카츠는 나오자마자 따뜻할 때 바로 드셔야 합니다. 그래야 치즈가 안 굳고 쫄깃한 식감이 살아있어요. 영상이 또 저장이 안 돼 있었어요. <laughs> 초보 유튜버 티는 언제 벗을런지. 그래서 치즈카츠가 좀 굳어 보이는데요. 처음 먹을 때는 쫙 늘리면서 먹는 것도 찍었는데 그래도 굳어도 맛있었어요.
빨간불 들어가는
언젠간 실수하지 않은 날도 오겠죠?
근데 힘 실어줘.
여러분, 오늘도 또 저장이 안 됐어요.
두 번째로는 달콤카츠입니다. 돼지 한 마리에 2인분만 나오고요. 가브리살 부위를 튀긴 건데요. 와, 여러분 이게 진짜 대박이었어요. 달콤카츠는 6피스, 샐러드, 쌀밥 이렇게 나왔습니다. 달콤카츠가요. 크기도 크기지만요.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그 감동은 눈먼 심봉사를 눈뜨게 하는 맛이랄까요? 와, 정말 맛있었어요. 일단 첫 입을 베어 무는 순간부터 엄청 부드러웠고요. 소금을 살짝 찍어 먹었는데 고기 자체에서 나는 단맛에 또 한 번 놀랐어요. 그런데 모든 부위가 그런 건 아니었고요. 가운데 있는 두 피스만 그런 놀라운 식감과 달달한 맛을 자랑하고 있었어요.
거기만 딱 먹어야 돼.
다음은 김치나베입니다. 튀김 메뉴는 어쩔 수 없이 먹다 보면 느끼해지잖아요. 이 나베를 시킨 건요, 정말 신의 한 수였다고 저는 생각해요. 밥이 원래 안 나오는 건지 아니면 저희가 메뉴에 이제 밥이 같이 나와서 안 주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밥 한 공기를 그냥 뚝딱 해버렸고요. 느끼한 것 같으면 한 입씩 먹다가 나중에는 여기가 김치찌개 맛집인지 돈가스 맛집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매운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다음에 가면 조금 더 매콤하게 부탁드리려고요. 이곳에서 식사하면서 작은 에피소드가 생겼는데요. 저희 옆옆 테이블에서 고기가 살짝 덜 익혀져서 나왔나 봐요. 물론 그러면 안 되지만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저는 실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손님분께서도 작은 목소리로 말하셨고 사장님께서도 죄송하시다고 바로 사과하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다시 해드리겠다, 결제할 때 가격을 빼드리겠다 이렇게 바로 잘못을 인정하시고 시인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으셨습니다. 말하신 손님께서도 괜찮다고 하셨고 그냥 음료 정도만 서비스 받고 잘 마무리되었는데요. 이 가게 사장님이 몹시 친절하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는 저도 흐뭇하게 식사할 수 있었습니다.
영수 필요하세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25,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